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늘 얘기해볼 회사는 코프라라는 회사인데요. 이 회사는 고기능성 폴리머 칩 제조 판매 어쩌고저쩌고 그러니까 자동차 경량화에 이용되는 플라스틱 소재를 판매하는 회사예요. 회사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시면 이 회사에서 판매하는 플라스틱 소재가 자동차의 많은 부품에서 사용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회사의 사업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 일단 실제로 주요 매출 비중이 자동차 분야의 80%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 하니까 이 전방산업, 그러니까 이 자동차 이 사업의 전망이 좋다면 수혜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겠지요. 제가 이 회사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일단은 첫 번째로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관련된 규제가 강해지면서 다들 느끼시겠지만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나 수소차로 바꾸겠다는 그 의지, 이런 흐름, 그런 게 느껴지시잖아요. 네, 이제 앞으로 구매자, 저희 같은 구매자로 하여금 기존에 저희가 타고 있는 차량을 전기차로 바꾸고 싶게 만들 요인이 뭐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, 어쨌든 지금 흐름은 그래요. 그러니까 애플카 관련, 애플카, 현대차나 기아차 이런 애들도 오늘 좀 많이 빠졌지만, 최근에 그 애플카 관련돼 가지고, 왜 이럴까? 애플카 관련해 가지고 막 주가가 올라갔잖아요. 오늘 공시 때문에 주가가 좀 많이 빠지긴 했지만, 저는 이런 공시 그냥 단발적 이슈라고 생각하거든요. 큰 흐름에는 전혀 영향을 주는 그런 사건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결국은 이 자동차 산업의 후방 산업들은 수혜를 보겠다라는 게 첫 번째 이유예요. 그러니까 전방산업 good, 후방산업 수혜, 이게 첫 번째 이유고, 두 번째는 그 후방산업 중에서도 이제 이 회사가 영위 중인 사업, 플라스틱 이용한 경량화 소재 이용한 경량화, 이게 조금 더 시대적 흐름에 맞다고 생각해요. 단순 부품이 아니라 이 경량화를 위한 소재를 판매하는 거잖아요. 자동차가 경량화되면 좋은 게 일단 에너지가 절감돼요. 이건 이제 전 세계 정책의 흐름과 부합하죠. 전 세계 정책 흐름과 부합. 두 번째로 저는 솔직히 전기차 별로 솔직히 사고 싶지 않거든요. 그 이유가 충전도 오래 걸리는데 이제 한번 충전으로 달릴 수 있는 거리도 짧아서 싫어요. 제 차만 해도 한번 충전하면 뭐 800km 넘게 달리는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싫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제 크게 일조할 수 있는 게 경량화예요. 이런 게 싫은 사람이 분명히 많을 텐데 그거를 경량화가 어느 정도 해결을 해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전기차의 어떤 커다란 문제 해결에 기여할 수 있다는 점. 그러니까 정책적으로도 맞고 현재 시대에 좀 괜찮은 사업을 영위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세 번째는 이 회사의 실적을 지금 보시면은 매출은 조금 줄었거든요. 근데 실적은 늘었어요. 그래서 제가 공시를 확인해 봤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주요 제품들의 가격이 이제 조금 싸졌죠. 뭐 한 10%? 한 10%? 얘는 거의 안 변했고 얘는 조금 비싸졌죠. 이제 가격의 변동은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원재료 가격이 정말 싸졌어요. 원재료 가격을 비교해보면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. 그러니까 매출이 줄었음에도 가격이랑 원가의 괴리감의 상승에 의해서 영업 실적은 좋아진 거예요. 이런 실적을, 아니 그러니까 이런 상태를 계속 유지한다는 보장은 잘 모르겠긴 한데, 그래도 지금처럼 이제 전방산업의 전망이 좋은 상황에서 어떤 뭐 원가나 뭐 가격 이런 것들의 상황도 좋기 때문에 회사 상황이 그냥 좋아지는 게 아니라 원가, 가격, 괴리율 상승, 그냥 좋아지는 게 아니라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좋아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네 번째는 이 회사가 지금 보시면 역대 최고 주가를 찍었을 때가 2015년 뭐 이때부터 뭐 2015년, 16년 이때거든요. 이 회사의 실적을 확인해 보시면 코프라 2015년이랑 2016년이 최근에서는 이제 제일 좋은 실적이에요. 영업이익 125억, 141억, 순이익 105억, 123억. 그 이후로 이제 실적이 쭉 하향을 했죠. 근데 이게 뭐 이렇게 돼가지고 주가는 떨어졌는데 이때 이제 최고점을 찍고, 근데 최근에 이 당시의 실적을 거의 비슷하게 회복을 했어요. 지금 보시면은 이번에 117억, 심지어 순이익은 조금 더 높은 수준이죠.
근데 지금이 그 당시보다 다들 아시겠지만 거래량도 많이 터졌고, 그러니까 유동성 때문이죠. 유동성이 그 당시보다 지금이 더 높고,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동차 산업에 대한 관심도도 더 높아요. 그러니까 이 당시랑 비교했을 때 지금 상황에 사실 딱히 뭐 꿀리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이 네 가지 이유를 고려했을 때 이 회사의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많이 궁금하더라고요. 이제 그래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